어우, 날씨가 너무 좋네 오늘. 아, 여기가 농비행, 라오스의 제일 대표적인 골프장 농비행 골프장 바로 옆이에요. 아주 풍경이 좋네요. 앞에 이렇게 큰 호수가 있어요. 네, 정말 큰 호수입니다. 이야, 이 동네가 아주 조용합니다. 앞에 정자가 있고요. 이거는 마을 공원 같습니다. 살짝 골목으로 들어가서 <laughs> 오늘 볼 집입니다. 예, 마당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넓네요. 주차 공간은 충분히 충분히 많이 주차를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어, 이 공터를 차후에는 집을 사용할 수도 있, 짓는데 사용해 가지고 더 확장을 시킬 수 있는 부분이죠. 집이 새 집이에요, 새 집. 그쵸? 조금은 이 높이를 높여 가지고 어, 비가 왔을 때 충분히 어, 물이 범람하지 않도록 집을 지은 것 같고요. 집 잘 지은 것 같아요. 굉장히 높게 지은 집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เดี๋ยวนี้มันโดน เดี๋ยวนี้มันบ่แม่นคือติกี้แล้ว
야, 이 공간을 굉장히 넓게 지었네요. 지금은 열두 시 가까이 됐는데요. 이 그늘이 져가지고 낮 시간에도 이렇게 시원하게 어, 이쪽에 나와 있어가지고 여유를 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풍경도 나쁘지 않고 또 앞에 또 호수가 있지 않습니까? 또 조용해요. 차도로까지, 여기 이제 큰 길까지는 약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나가야 되거든요. 음, 조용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거실이 상당히 크네요. 천장도 굉장히 높고요. 조명은 엘이디로 해놨습니다. 조금은 좀 조잡스럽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는 충분히 이제 조명을 바꿀 수도 있는 것 같지만은 저렴한 엘이디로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방이 총 하나, 둘, 셋. 이 거실로 향해 가지고 양쪽으로 이제 이용할 수 있고요. 일단 주방부터 보겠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비교적 적지만은 활용을 한다면은 나름 실용성 있게 활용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이쪽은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조금은 작은 화장실. 그리고 이 바깥에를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에 집을 지은 것 같아요. 예, 집, 짓고 부시고 다시 새로 지은 것 같습니다. 이쪽은 또 활용을 한다면은 주방을 좀 더 확장을 시킬 수 있거나 또는 방을 하나 더 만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이쪽이나 아니면 이쪽에서. 그리고 문이, 뒷문이 하나 더 있어요. 이 뒷문은 지금 잠겨 있지만은 어, 마을 이쪽, 예, 이쪽 마을을 통해 가지고 반대쪽으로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양쪽으로. 음, 집은 위치적으로는 또 나쁘지가 않네요. 방이 총 세 개, 하나, 둘, 셋. 우측 방부터 보겠습니다. 예, 문이 만약에 이 집을 매입을 한다면요, 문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 대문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휘거든요. 이 샤시도 마찬가지고. 어, 이게 안방인 것 같습니다. 비교적 작게 만들었고요. 이쪽은 이제 환풍기 쓸 수 있도록. 예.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도 아까 여기 집은 다 그런 것 같아. 조그맣게 만들었어. 어. 샤워를 한다면은 물이 이쪽으로 튈 수도 있겠네요. 음, 화장실이 좀 마음에 들진 않다. 이쪽으로 환풍기 해가지고 나갈 수도 있고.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없어요. 음, 이쪽으로 햇빛이 드는 것 같습니다.
콘센트도 적정한 위치에, 어, 두 개를 놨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 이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안방과 비슷하게 사이즈로 있고요. 시원합니다. 이 집의 특성은 시원함 같습니다. 시원함. 잘 지은 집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그만 화장실. 이, 이 저처럼 이제 거구가 샤워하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아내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เอ้ย ฮอดมันซื้อ มา เรา เออนี่ละ น้องจะมาเอาเด้อเรามาแต่ต่าง ประเทศ เจ้า ต่างประเทศ อยู่ใส่เราก็บ่ฮู้
아까부터 계속 얘기를 하네요. 땡, 유니 짱메타 짱멧
สิบห้า อัน
สิบห้า
십파
นี้สี่สิบปลายนี่ละสี่สิบเอ็ดปลาย
어, 홍로의 멧
รวมกันเป็นหกร้อยหกร้อย
타우다이 타우다이 라카
คันเฮา เอาแล้วลดให้เลยบ่ ต้อง ต่อ สองล้านสี่แสนห้าหมื่นบาทสองล้านสี่แสนห้าหมื่นบาท บาทบาทอันนี้อะไร เป็นเป็นเงิน บาท
와 타우다이 타우다이 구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구천만 원 정도. 참고로 이분은 십 년
สิปลาย
เออ ประมาณเจ็ด
정도 라오스에 거주를 하고요. 라오말도 되게 잘해요. 베트남 사람이에요. 그리고 전문적으로 이거를 건축해가지고 판매하는 사람 같습니다.
แปดแสนหรือเจ็ดแสน
유태현이 어, 메까리능 타우다이
ตอนได้ซื้อประมาณไหนเจ้าเจ้าซื้อน้ำเขาเจ้าแมกกา เล่ เออแมกกาเล่หนึ่ง
ติ๊กกี้ ว่ะ โอ้แม็กกะเลนี่ประมาณสองสองพันปลาย สอง พันห้า สองพันห้าบาท
สอง พันปลาย บาท อืม
어, 약 한 칠만 원 정도의 예전에 빠만떼끼 십바이 비버
บัตติ๊กกี้ น่ะ บ่
ก็บอกก็ประมาณห้าหกปีนี่มั้ง เนาะ ห้า
แม่น แม่น
한 오, 육 년 전에 어, 약 칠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หกปี เพราะว่า บ้านนี่เขา เจ้าหาสิ เปิด เด้ กี้ เป็นป่าเป็น ดงเป็น
칠, 팔만 원에 구매를 했고.
เออ ติ๊กกี้ นี่ ประมาณสิบปลายปีแล้วแล้วเป็นนาเป็นดงแล้ว
อย่างนั้นอยู่เขา เจ้าบ่ค่อย อยู่ เออยังเป็นป่าเป็นดงอยู่สิบปลายปี
디오니데 디오니 디오니 유태현이 라카 버후버
ฮะ
ราคาราคาดินแถวตอนนี้ปัจจุบันนะประมาณเท่าไหร่แล้ววะ
ประมาณนี่สองพันอ่ะสามพันลงมานี่ละ
ประมาณ
만만
สามพัน
เมตรกะเล่ ละร้อย
삼팔
สองพัน แปด สามพันนี่ ละ ประมาณสาม
ดอล นี่แหละ ไปเอา เออ
어,
นั้นจ้ะ
แมกกะเล่ละ ร้อยร้อยปลาย เพิ่นว่า
한 구만 원, 십만 원 미만이라고 지금 시세는 그렇게 예측을 합니다. 뭐 자세한 거는 더 알아봐야겠지만은 이 라오스의 돈의 화폐 가치가 사용되는 것이 총 세 가지가 있어요. 당연히 한국 돈은 없고요. <laughs> 제일 많이 이제 사용하는 부분에 집에나 큰 돈, 자동차로 봤을 때는 킵보다는 어, 바트를 많이 씁니다. 태국 바트를 많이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쓰는 것이 달러, 달러를 많이 씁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 자국민, 어, 이 내국에서 이제 거래가 돈이 되는데 킵을 사용하지가 않아요. 이 작은 물건이나 이런 거 살 때는 아무래도 이제 킵을 사용하는 비용이 비중이 많겠지만은 조금은 가격이 나는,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바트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 아주머니도 마찬가지로 바트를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시내 쪽, 그러니까 메인 쪽은 달러로 얘기를 해요. 그게 아무래도 공이 더 줄어드니까 말하기 쉽고, 또 그 상대는 거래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상대가 이제 외국 사람일 수가 있고요. 이 바트로 얘기를 한다라는 자체는 또 어떻게 보면은 어, 현지 사람들 로컬 상대로 이제 얘기를 어필을 하는 부분이 있고, 가끔은 지방에 보면은 바트도 사용 많이 하지만은 킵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아주 예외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어, 저는 이 집을 봤을 때 여러분들도 비슷한 느낌을 받으실 것 같아. 어, 저는 이제 현장감 있게 이렇게 보고 있겠지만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집이 전체적으로 시원하게 잘 지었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라오스에서는 이렇게 시원시원한 집이 없습니다. 예, 저처럼.
ซื้อเลย
뭐, 뭐. 네,
ซื้อเลย ซื้อเลยเอื้อยเรา บอก จ่าย ครึ่งห นึง
어? 뭐 맨날 맨날 좋대.
แม่นอันนี้
จ่ายครึ่งหนึงแล้วเฮ็ดเอกสารกันแล้วอืมจ่ายอีกได้ แล้วว่า ลูกเรา บ่อยาก อยู่
อันนี้เอ้ย ลูกบ่ได้อยู่ ลูกจะว่า มาเฮียน อยู่อ่าสนาคามนี้ ย้ายมาสองอาทิตย์แล้ว
네.
บ่ มัก บ่มี หมู่
มันว่า โอ้ บ่ มักบ่มีหมู่บ่ลึง ละบ่อยู่
บ่อยากอยู่ นี่บ่เรื่อง
롱비행 골프장, 누가 봐도 라오스의 일, 이 등 하는 골프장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거리가 차량으로 한 팔백 미터 거리밖에 안 돼요. 롱비행 골프장이. 그리고 롱비행 골프장 뿐만 아니고 접근성 있어서 이제 한인타운이나 대략 한 칠, 팔 분, 아, 한 십 분 미만으로 이제 갈 수 있는 부분 있고, 그 다음에 이 주위로는 또 국제학교나 또 병원들이 많이 있어요. 국경도 많고. 어, 이쪽이 최근에 신도시, 신도시 계획이 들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이 지역에 대해서 뒷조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하네, 저 아주머니.